안녕하세요. 살림오로시입니다. 오늘도 써보고 리뷰하는 추천 제품 준비했는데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영상 속 상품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 참고하세요. 첫 번째 추천 제품은 OLLY 냄새차단 모션인식 자동 센서 휴지통입니다. 손대지 않아도 열리는 센서 쓰레기통이에요. 12리터, 16리터 1+1 제품이라 제가 바로 구매했습니다. 이 제품 분해해보면 센서가 달려있는 뚜껑, 비닐홀더, 휴지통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별도의 충전이나 전원 연결 없이 뚜껑 부분에 AA 건전지 2개 넣으면 바로 센서 쓰레기통이 됩니다. 건전지만으로 작동이 가능하니 여기저기 이동하기 편리하고요. 건전지 한번 넣으면 6개월간 교체 없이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20cm 센서 거리에 바로 반응하여 자동으로 열리고요. 지속적인 사용이 감지될 경우에는 열린 상태가 자동으로 유지되는 기능으로 더욱 스마트합니다. 또 5초 후에 자동으로 닫히는 센서 쓰레기통이에요. 이 쓰레기통은 소음 방지 실리콘이 추가되어서 조용한 저소음 오픈 구조에 냄새 차단이 가능한 밀폐 기능도 있습니다. 사용 시엔 비닐을 중간 비닐 홀더에 낀 후에 뚜껑을 덮어주면 됩니다. 뚜껑 분리 후에는 물 청소가 가능하니 청결하게 유지도 가능해요. 일일이 열고 닫지 않아도 되고 허리 숙이지 않아도 되고 페달 밟지 않아도 되는 편리한 쓰레기통입니다. 어디든 모두 두기 편한 심플라인 디자인으로 주방, 아이방, 책상 및 화장대, 화장실까지 어디다 두어도 공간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잘 어울립니다. 이번 제품은 먼지 먹는 스펀지입니다. 총 6개가 한 세트고요. 이 스펀지는 여기저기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요. 싱크대에 남아있는 물기 스퀴즈로 밀어도 남아있기 마련인데 이 스펀지로 한번 쓱 지나가면 물기가 싹 흡수됩니다. 흡수력도 좋아서 이렇게 물에 담가보면 흡수력이 보여요. 이렇게 제가 눌렀다가 이렇게 빼보면 이 물의 눈금이 확 줄어드는 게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물기를 머금고 있어서 살짝 축축한 느낌이 드는데요. 이 축축한 느낌 때문인지 스폰지가 먼지를 싹 흡수합니다. 먼지를 끌어당기는 팁이 이렇게 쓱 밀어주면 먼지 제거되고요.
청정기 바람구멍 먼지 많이 쌓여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스폰지의 굴곡면으로 이렇게 쓱쓱 한 번씩 밀어주면 먼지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가구 위에 있는 먼지도 한 번씩 쓱쓱 문질러주면 깔끔해지고요. 기름때와 먼지가 엉켜있는 냉장고 위나 후드 위도 스폰지 한번 쓱 문질러주면 이렇게 먼지가 쓱쓱 닦입니다. 그리고 창틀을 닦을 때 이 제품 특히 좋은데요. 찻길 옆에 있는 집이라 먼지가 많이 쌓이는 편인데 창틀에 이렇게 스폰지 쑥 밀어놓고 한번 쭉 밀어주면 먼지가 깔끔하게 사라집니다. 6개의 넉넉한 개수로 화장실에 하나, 싱크대에 하나, 거실 창틀 위에 하나, 용도별로 색깔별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세차하고 나서 남은 물기도 이 스폰지로 쓱쓱 문질러주면 차에 기스 없이 깨끗하게 닦이고요. 다용도 스폰지라 청소로도 좋지만 이렇게 깔끔히 마무리하는 용도로도 너무 좋습니다. 이제 다용도 스폰지 하나로 청소부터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해결하세요. 이번 추천 제품은 갓라이프 북유럽 방수 실리콘 테이블 매트입니다. 열심히 맛있게 만든 요리를 더욱 빛나게 해줄 작은 소품이 바로 테이블 매트인데요. 그래서 저도 음식하고 나면 테이블 매트 까는 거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요 매트 주문했습니다. 3개를 주문하니 이렇게 튼튼한 실리콘 냄비 받침이 세트로 배송되었어요. 이 매트는 얇은 실리콘 소재라 잘 휘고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말아 놓아도 펼치기만 하면 식탁에 착 달라붙어 깔끔하게 펼쳐집니다. 총 8가지 색상에 있어서 원하는 컬러 색상별로 골라서 주문할 수 있어요. 여러 색 섞어서 구입할 수도 있고 내가 원하는 컬러 하나만 선택해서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컬러별로 자기 색 맞추어 놓기도 좋고요. 이렇게 두면 밋밋한 식탁도 이렇게 예쁜 자기만의 예술 공간으로 변신합니다. 전 두 가지 컬러 섞어서 배치했는데요. 올리는 접시 컬러에 따라서 분위기가 바뀝니다. 티타임용 매트로도 좋고요. 이렇게 정찬 느낌의 음식을 먹을 때도 좋고 한 가지 음식을 먹을 때도 이렇게 놓고 먹으니까 단품 음식이어도 멋진 브런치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냥 무심히 툭 담은 그릇에도 이렇게 매트 위에 올리고 나면 근사한 한 끼 식사로 변신합니다. 뭔가 정찬으로 차려진 느낌이랄까요? 식탁 위의 분위기를 확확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두면 실리콘 소재 덕분에 그릇이나 매트 자체가 잘 밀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사용 후에 매트 위에 묻은 음식도 실리콘이라서 바로 물 세척해줄 수 있어서 편하고요. 이렇게 일반 소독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250도의 열탕 소독은 물론 전자레인지 소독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2mm의 두께로 질긴 실리콘 소재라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굴곡 없이 평평한 소재라서 틈 사이에 음식물 낄 염려도 없습니다. 보관할 땐 이렇게 둘둘 말아 넣어두면 되니 간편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식탁 위의 작은 변화 바로 요 매트로 한번 해보세요. 오늘 한 끼 그냥 먹어도 근사한 정찬이 됩니다. 이번 추천 제품은 올릭 초슬림 틈새 브러쉬입니다. 화장실 은근 청소할 거 많잖아요. 특히 세면대나 수전은 매일 물 닿는 곳이라 조금만 신경 안 쓰면 물때 끼고 좁은 틈이라 칫솔로도 해결 안 될 때도 있고 매직 블록으로 이렇게 밀어서 청소하다 보면 시원하지 않고 타일에 매직 블록이 부서져 버리기도 해서 청소 힘들었는데 이 틈새 브러쉬는 단단한 청소솔 덕분에 깔끔하게 해결해 줍니다. 수전 열고 닫히는 이 틈 청소하기 힘든데 요 틈새 브러쉬로 몇 번 쓱쓱 문질러주면 깔끔하게 청소됩니다. 좁고 얇은 브러쉬에다가 얇은 모가 아닌 단단한 모로 빽빽하게 심어져 있어서 청소를 간편하고 빠르게 해줘요. 기울어진 각도 때문에 힘을 덜 줘도 청소가 잘 되도록 설계되어 있고요. 청소할 때 들어가는 힘에도 견딜 수 있게 플라스틱 소재가 아닌 금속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서 휘거나 파손되지 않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수전뿐만 아니라 타일의 줄눈도 긴 브러쉬로 쓱쓱 밀어주고 물로 싹 뿌려주면 간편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저는 그 전에 사용하고 버리는 칫솔 이용해서 줄눈 청소하느냐고 힘들었었는데 이 틈새 브러쉬 하나로 쓱쓱 밀고 청소해주니까 정말 간편하고 편하게 청소가 가능했습니다. 이 틈새 브러쉬 이렇게 청소 용도뿐만 아니라 전자제품 청소할 때도 좋은데요. 저는 가끔 노트북이나 키보드 청소할 때 사용하는데요. 좁은 틈으로 쓱쓱 쓸어주면 끼어있는 먼지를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청소 후엔 이 제품 이렇게 좁은 틈에 걸어두기도 좋고요. 가격도 착해서 1,900원 과자 한 봉지 가격에 두 개로 구성되어 있으니 욕실 청소용 하나와 가전제품이나 먼지 쓸개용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활용해보세요. 이번 제품은 일비아 일반용 건조기 퍼퓸 시트입니다. 고농축 섬유세제를 썼더니 세탁기 세제통에 찌꺼기처럼 남아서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세제로 바꿨더니 향이 금방 사라지고 정전기도 생겨서 구입한 제품이 바로 이 건조기 퍼퓸 시트입니다. 일비아 건조기 퍼퓸 시트는 깨끗하고 부드러운 코튼 비누향과 사랑스러운 베이비 파우더 향 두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베이비 파우더 향 선택했습니다. 이 제품은 건조기의 고온에서도 수분 에센스 기법으로 향이 사라지지 않고 지속해줍니다. 이 기술은 특허받은 기술이라고 하니 믿고 신뢰가 갑니다.
이 제품은 한 박스에 40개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용할 때 하나씩 개봉해서 사용하면 되는데 이렇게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 향이 날아가지 않고 이 마지막 한 장까지 향긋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포장 뜯으면 물티슈 같은 이런 티슈가 나오는데요. 딱 포장 뜯자마자 향이 진하게 퍼집니다. 이렇게 펼쳐서 건조기 속에 넣고 돌려주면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건조기 시트에 향기를 오래 지속하고 싶다면 건조기 가장 안쪽에 시트기를 넣거나 빨래 집게로 건조기 시트를 잡아 무겁게 만들어주세요. 면 옷 사이에 건조기 시트 넣어주면 좋고요. 세탁망 안에 건조기 시트를 함께 넣어 건조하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건조 완료 30분 전에 건조기 시트를 넣어주면 건조 시에 같이 넣고 돌리는 것보다 좀 더 오래 진한 향을 지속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제품을 쓰면 더 좋은 점은 건조되어 나온 옷 사이에 정전기도 없애주고요. 쭈글쭈글하게 나오던 옷들의 주름도 확실히 줄어들어 나옵니다. 건조기 사용하다 보면 옷감 손상 있기 마련인데요. 이 제품이 옷감 손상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겨울 골칫거리인 정전기 방지 효과는 물론 섬유 유연제 속 미세 플라스틱 위험도 없고요. 그래서 임산부부터 아이옷, 어른까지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 후에 나온 이 시트는 그냥 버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접어서 신발장 속에 넣어두거나 신발 속에 넣어두기도 하고요. 그리고 아이 옷장 속에 이렇게 끼워서 넣어두면 은은한 향이 펴져서 방향제처럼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섬유 유연제 대신 건조기 속에 한번 넣어서 사용해보세요. 이번 추천 제품은 깔끔 운동화 전용 세탁망입니다. 부드러운 극세사가 운동화를 세탁해주는 운동화 전용 세탁망이에요. 세탁망 한 개가 특대형 사이즈라 운동화 한 컬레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신발 넣은 세탁망 세탁기에 넣고 돌려주기만 하면 간편하게 세탁이 가능해요. 운동화 세탁하려면 이렇게 물에 담갔다가 불려서 칫솔질 하느냐고 힘들었었는데 운동화 세탁망으로 간편하게 운동화 세탁이 가능해져요. 운동화 이렇게 넣고 돌려주면 2cm의 이 안쪽에 있는 육모가 풍성하게 거품을 만들어줘서 신발을 구석구석 세척하고 신발 표면에 스크래치를 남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퍼가 열리지 않게 고정 스트랩이 있어서 꼼꼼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양쪽 옆은 메쉬 소재라 물 빠짐도 쉽고 이물질도 쉽게 빠져나가게 합니다. 저는 이렇게 구매하니 두 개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두 컬레 동시에 세탁해 봤습니다. 세탁한 후에 이렇게 운동화 빼보니 제가 제 손으로 세탁한 것보다 더 깔끔하게 세탁되어 나왔습니다. 햇빛 좋은 베란다에 말리고 보니 옆에 이 때가 사라진 게 보이시나요? 이 옆에 있던 새까만 때도 사라지고 하얀 운동화로 깔끔하게 변신했습니다. 운동화 밑창까지 세탁되어 나왔어요. 세탁 후에 이렇게 젖은 세탁망은 이렇게 걸어서 말려두면 다음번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이 세탁망은 신발 세탁뿐만 아니라 모자 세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동화 세탁 전에 표백제에 살짝 담가두었다가 세탁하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일일이 손으로 솔질해서 빨아야 했던 운동화 이제 미루지 마시고 이 세탁망으로 깔끔하고 간편하게 세탁해보세요. 이번 추천 제품은 홈플래닛 욕실 핸드폰 방수 거치대입니다. 핸드폰 방수 거치대인데요. 풀 커버로 욕실이나 주방에서 사용하셔도 방수가 가능하고요. 이렇게 끼워 넣어도 터치가 가능한 핸드폰 거치대예요. 반신욕 즐기다 보면 휴대폰 보고 싶어질 때 있고요. 샤워하면서 핸드폰 틀어놓으시는 분들을 위한 거치대입니다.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고정 후크가 3개가 있어서 주방, 화장실 두 군데 각각 설치해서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제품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실리콘 패드와 기계를 보호하는 스폰지가 있고요. 이 실리콘 패드 덕분에 물에 담그거나 샤워기 물에 튀어도 이렇게 완벽하게 방수가 됩니다. 커버 안쪽에 휴지 놓고 실험해 봤는데요. 휴지가 그대로 젖지 않고 뽀송뽀송하게 보호되어 나왔습니다. 각도도 이렇게 45도, 75도 꺾어서 고정할 수 있으니 바닥에 두기도 좋고 이렇게 당겨서 보기도 좋고 이렇게 각도를 꺾어서 보기도 좋습니다. 커버도 60도까지 열리니 핸드폰 케이스 분리 없이 대부분 기종이 다 들어가고요. 17cm 미만의 기종은 모두 다 들어가요. 갤럭시 폴더는 조금 두꺼워서 닫기 힘드니 이 점만 감안해 주세요. 양치할 때나 샤워할 때 물 뿌릴 걱정 없이 방수 거치대 한번 사용해 보세요. 이번 추천 제품은 클린업 화장실 배수구 냄새 제거 트립 세정제입니다. 저희 집 거실 쪽 화장실에서 가끔 안 좋은 냄새가 나서 청소도 하고 락스도 뿌리고 했는데 그때뿐이더라고요. 이 원인 모를 냄새 차단을 위해서 구매한 제품이 바로 이 하수구 트립 세정제입니다. 이 제품 클린업 속에 파란 볼이 물에 녹아 세정액을 적당하게 일정량을 분출해서 악취와 벌레를 잡아줍니다. 트립이 포함되어 있어서 하수구 냄새도 막아주고요. 배수가 필요할 때는 이렇게 열려서 시원하고 막힘없이 물을 내려가기도 합니다. 파란 물이 깊은 곳까지 씻어주는 이중 트립이니 하수구 관리가 돼서 냄새를 싹 잡아줍니다. 이렇게 배수구에 툭 올리면 되니 설치와 교체도 쉽고요. 요 가운데 트립은 사이즈만 맞으면 다른 제품으로도 모두 설치가 가능해요. 한번 설치하면 2달간 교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요 안쪽에 파란 볼이 하얗게 변하면 교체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환기 힘든 실내에 냄새 걱정도 없고 락스 냄새 걱정도 없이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합니다.
이번 제품은 무타공 부착식 미니 수납 케이스입니다. 처음에 이 제품 받고 너무 작아서 이걸 어디다 쓰나 했었는데 요 작은 사이즈 덕분에 어디나 부착이 가능한 미니 수납 케이스예요. 무타공이라 이렇게 동봉되어 있는 양면 테이프 떼어서 원하는 곳에 척척 붙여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이렇게 쌓아 올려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욕실 수납장에 이것저것 보관하다 보면 쌓아 올려서 지저분해지는 게 순간이잖아요. 그런데 이 수납장으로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작은 사이즈의 수납장 이렇게 당겨서 사용할 수 있는 구조고요. 이렇게 닫아두면 먼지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렌즈 착용하고 교정하는 아이용품 이렇게 널려 있어서 지저분했는데 요 수납장 2개 붙이고 이렇게 놓으니 깔끔하게 정리되고요. 화장대에 화장솜이나 쿠션 패드도 이렇게 안에 넣고 뚜껑 닫아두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아이방 책상 안쪽에 이렇게 붙여두면 작은 집게 같은 학용품 정리하기도 좋고요. 작은 수납함으로 이용하기도 좋아요. 화장대 벽에 이렇게 붙여도 되고 화장대 안쪽 부분에 공중부양시켜서 부착할 수도 있어서 여기저기 사용하기도 좋습니다. 사소한 소품 하나 때문에 지저분해 보이던 화장실과 화장대 깔끔하게 정리도 가능하고요. 바로바로 꺼내서 쓸 수 있어서 편리하게 사용도 가능합니다. 정리하기도 좋고 찾아서 꺼내 쓰기도 너무 좋아요. 투명 케이스라 안쪽 내용물도 보여서 찾아서 꺼내 쓰기 너무 편리하고 좋습니다. 이번 추천 제품은 접이식 이동 틈새 빨래 바구니 수납 공간 바구니입니다. 자유롭게 이동 가능한 바퀴 달린 이동식 틈새 바구니예요. 이렇게 접으면 얇아서 보관도 편리하고 정리도 편리합니다. 조립도 어렵지 않고 요 틈으로 요 기둥을 넣어주시면 간단하게 조립이 됩니다. 이 제품은 바닥에 붙어있는 부드러운 휠 덕분에 여기저기 이동이 가능하고요. 자투리 공간에 두기도 좋은 사이즈라 집안 곳에 굴러다니는 잡동사니들 정리하기 좋습니다. 저는 빨래 바구니보다는 정리함으로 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혼자는 세워두기 힘들고 그냥 두기에는 눈에 거슬리는 청소도구들 이렇게 한 곳에 넣어서 벽장에 두고 쓸 때마다 꺼내서 사용하니 편리하고 좋았고요. 여기저기서 받은 에코백들 정리해서 벽장 한 구석에 두기도 좋았습니다. 침대와 책장 사이에 있는 틈에 아이용품들 정리해두면 깔끔해지고요. 세제 보관하거나 무거운 세제 이동할 때도 이렇게 담아서 옮기면 되니 편리합니다. 요가 매트나 폼 눌러 놓기도 좋고요. 운동기기 떨어지면 위험하니 요 안쪽에 넣어서 보관하기도 좋아요. 쓱쓱 밀면 잘 밀려서 이동하기도 편하고 바퀴로 인한 소음 없이 잘 굴러갑니다. 너저분한 책상 위에 있던 물건들 다 담아서 깔끔하게 보관하니까 좋고요. 긴 종이 박스 대신에 책상 밑에 쑥 넣어두면 보이지 않아 깔끔해집니다.
좁은 틈 공간 활용도 좋고요. 그리고 빨래량이 적은 1인 가구시라면 빨래 바구니 활용하기도 좋아요. 아이 장난감이나 소품들 지저분한 거 정리하기도 좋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접어서 틈에 쏙 넣어 밀어두면 되니 정리도 깔끔합니다. 정리가 필요한 순간에 틈새 바구니 한번 이용해보세요. 생활이 편해지고 펀해지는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